우리 오늘 본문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우리가 주기도문에 대한 설교도 많이 듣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주기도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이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가장 위험한 기도다. 가장 위험한 기도다. 그러니까 이 본문은 사실 그 하나님의 의중, 하나님의 의도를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그런 일 많죠, 우리가 일상에서 제대로 못 알아들어 가지고 그 청력의 문제도 있지만 소음이 많을 때, 다른 소리가 자꾸 섞여서 주변에 돌아다닐 때 우리는 혼선을 일으키게 됩니다. 근데 기도할 때도 그래요. 기도할 때도 하나님과 우리 자신이 정확히 집중이 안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 굉장히 그 혼란에 빠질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오늘 이 6장 10절 말씀이 그런 위험이 있는 본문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이 내용 자체가 위험해요. 자, 그러면 왜 위험한가? <clears throat> 우리 첫 번째 꼭지를 한번 띄워주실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기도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이유는 10절 말씀의 내용 때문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어디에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까? 이 땅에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말을 그대로 한번 뒤집어 보세요. 이 땅은 아직 하나님의 계획과 뜻으로 원함으로 충만해 있다는 말입니까? 아직 충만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아직 충만해 있질 않아요. 이게 이제 중요한 전제입니다. 이 기도에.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이미 피조물과 하나님의 이 건강한 질서와 원리와 기초가 에덴에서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 땅은 탐욕, 무질서, 혼란, 살육 이런 것들로 가득 메워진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그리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욕망과 무질서에 묶여서 전부 움켜쥐고 살아요. 내 것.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이 기도를 하려면 또 내게는 어떤 전제가 반드시 필요할까요? 우선 포기와 내려놓음, 이 각오 없이는 이 기도 쉽게 할 수 있는 기도일까요? 쉽게 할 수 없는 기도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기도는 굉장히 그래서 위험한 기도입니다. 기도는 이런 위험을 감수하겠다고 나오는 자리입니다. 나의 의지나 계획이나 뜻을 관철시키고자 하는 것이 기도의 수단이어서는 안 돼요. 첫째, 기도는 뭐 하는 것이다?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려면 어떤 포기, 내려놓음, 무에서부터 시작할 각오, 이런 순종하겠다는 전제가 우리의 마음에 없이는 이 기도는 할 수가 없어요. 첫 번째, 기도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 번째 꼭지를 한번 띄워주실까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인생의 정권 교체이다.
기도는 인생의 정권 교체이다. 정권 교체라는 표현을 썼는데 말하자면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주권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네. 기도를 하는 자는 적어도 내 마음에 주님이 들어오시고 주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의 자리에, 왕의 자리에 앉으시고 나는 이제 그 발 밑에서 그분의 통치로 들어가겠다는 선언이에요. 기도는 하나의 정권 교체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고백 속에는 이 개념이 철저하게 녹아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이 원문을 문법적으로 좀 풀면 이렇게 돼 있어요. 3인칭 단순 과거 수동태 명령형으로 돼 있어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죠? 다 잊어버리셔도 되는데 딱 그 두 단어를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3인칭도 잊어버리고 단순 과거도 잊어버리시는데 수동태 명령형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뜻이 돼요. 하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주체는 누가 그 주도권을 갖고 있다는 뜻이 됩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반드시 이루어내고 성취시키고야 말겠다는 뜻이 됩니다. 그럼 이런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청자의 입장에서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럴 거면 그냥 혼자 하시지. 하나님 혼자 다 하시지. 뭐 왜 우리 보고 이렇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잠 깨어 하나님 앞에 나와 또 간구케 할까? 이유가 뭘까? 자, 우리 빌립보서 한 장을 좀 띄워주실까요? 읽습니다. 빌립보서 2장. 다 같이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너희 안에서
여러분, 제가 이제 주일 낮설교 시간에 한번 든 예인데, 어디를 이렇게 이제 가다가 기가 막힌 절경을 보았어요. 해가 뜨는 것도 아름답지만 사실 더 아름다운 건 해가 질 때입니다. 낙조를 본 거예요. 마지막 그 해가 바다 밑으로 쑥 내려가기 직전에 그 이글이글 붉게 타오르는 꽉 찬 그 해가 지는 노을의 바다를 한번 보세요. 그 광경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죠. 그런 풍경뿐이겠습니까? 아직 인간의 손길, 발길이 되어지지 않은 아름다운 절경들이 얼마나 많죠. 그런데 그런 풍경을 볼 때마다 여러분 솔직히 어떤 심정이 듭니까? 아, 이거 누가 다른 사람이 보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 갖는 사람 있나요? 있어요, 그런 사람? 그건 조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그때 어떤 생각이 드는 게 상식일까요? 가장 사랑하거나 함께 보기를 원하는 사람이 기억나는 게 정상이에요. 맞죠? 예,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세요, 사실. 우리 인생의 주권이, 주도권이 그분께 있어요. 그런데도 왜 우리로 하여금 간구케 하시냐면 그 하늘의 신비한 경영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경이로움에 누굴 같이 참석시키고 싶다는 얘기입니까? 우리를 같이 참여시키고 싶다는 하나님의 의도가 거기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을 다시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 행하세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두셔서, 소원함을 두셔서, 목마름을 두셔서 그 경영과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에 우리를 참여시키고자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예요. 사랑하시기. 사랑하시기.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사랑할 만한 구석이나 사랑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 조건을 갖추었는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우리가 볼 때는 그 쥐었다 놓은 것처럼 생겼는데 그 할아버지가 그 손주를 자랑하는 걸 보면 뭐 굉장해요. 돈 주고 자랑해요. 돈 주고. 이 생긴 거 보라고. 얼마나 잘생겼냐고. 그런 눈은 객관적이지 않죠. 주관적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사랑은 객관적이질 않아요. 원래 속성 자체가 주관적이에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어 그 하나님의 경영에 소원을 두게 하셔서 동참시키고 싶은 거예요. 너무 너무 장차 도래될 그분의 역사와 경영이 너무 아름다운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죄로 범벅이가 돼 있어서 그거를 알기에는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를 어디로 끌고 오신다고요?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끌어오신다고. 그래서 기도의 자리는 또 하나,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방식입니다. 기도의 자리는. 믿습니까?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하나님의 양육 방식이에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어떤 결과물을 얻어내는 게 진짜 실질적인 목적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만들어져 가는 자리가 간구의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세 번째 꼭지를 좀 띄워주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양식을 바꾸는 것이다.
기도는 뭘 바꿔요? 그럼 오늘부터 빵 먹어야 되나? 뭐 그런 뜻일까요? 우리 주식이 밥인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기도는 양식을 바꾸는 것이다. 자, 이제 우리 요한복음 4장을 좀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35절 시작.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네, 34절을 다시 띄워주세요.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자, 이 본문을 그대로 좀 두시고 설명을 들읍시다. 제자들이 점심 구하러 마을로 내려갔다가 식사를 구해왔죠. 음식을 구해와서 선생님 잡수시죠. 그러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나에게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그러니까 못 알아들은 제자들이 그새 누가 잡숫 걸 갖다 드렸나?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자, 양식의 정의는 제가 몇 차례 설명을 드렸어요. 양식이란 뭐죠? 그 사람이 먹어서 힘이 되는 게 양식이에요. 어떤 이는 축구가 양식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축구만 생각하면 힘이 나고 엔돌핀이 솟고 막 기대를 갖고 얼굴이 이렇게 살아나요. 그 축구는 그 사람한테 뭐죠? 양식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골프, 막 골프 얘기만 나오면 열일을 다 제쳐놓고 막 젓가락 들고 막 레슨을 하고 그래요. 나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또 어떤 분은 이 목회자분이신데 자기는 월요일 날이 그렇게 기다려진대요. 목회자들이 월요일 날 보통 이제 개인적으로 쉬잖아요. 그러면 이제 골프장에 라운딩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골프에 대해서 그 골프의 철학을 얘기하는데 거의 목회 수준이에요. 목회 수준. 아, 거기에도 심오한 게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이 취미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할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마다 양식은 양태가 달라요. 그 양식의 정의는 딱 하나예요. 그 사람에게 힘이 되는 게 양식이에요. 우리 인간이라는 몸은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외부로부터 음식이 들어와서 우린 힘을 쓸 수가 있어요. 굶어보세요. 음식이 단절돼 보세요. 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demonstration을 하는 게 아니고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음식을 끊음으로써 이 문제는 제 힘으로 못합니다는 고백적 선언이지, 어떤 밤꿈 굶어가지고 애들 부모들한테 떼부리는 것처럼 나 밥 굶을 테니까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문제는 정말 주님의 능력과 은혜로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게 금식이 갖는 가장 중요한 초점이에요. 근데 여기 예수님이 나의 양식은, 이 양식은 예수님의 어떤 살아가는 힘이라 그 말이에요. 그게 뭘까 봤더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나를 보내신 이는 누굽니까? 아버지죠. 하늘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또 그것을 온전히 성취하는 게 예수님의 살아가는 힘이에요. 양식이에요. 그게 뭔가 봤더니 다음 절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희어져 추수하게 됐다는 말은 뭐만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까? 낯들고 흉내만 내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눈에 비춰진 그분이 이 땅에서 오신 목적이요 살아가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 내가 살아가는 힘을, 양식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는 위험을 감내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우리 세 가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 내십시다. 첫째, 띄워주세요. 시작.
기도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둘째, 시작.
기도는 인생의 정권교체이다.
셋째, 다 같이 시작.
기도는 양식을 바꾸는.
기도는 양식을 바꾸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마치기 전에 425장 찬송가 우리 찬양 하나 하고 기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한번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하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주님, 기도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정권을 교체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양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힘을 바꾸는 것입니다. 주신 세 가지 초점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번 주간부터 시작된 모든 개강한 클래스들, 특별히 제자훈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분주했던 한 주간의 삶을 마치고 또 험난했던 한 주간의 고단한 인생의 문제를 끌어안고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할 것입니다. 금요 영성 집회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주여 부른 다음에 소리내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아침을 주셔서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